1970년 대만 타이중의 한 아파트에서 큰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한 집에서 냄새가 냄새가 참다 참다 이웃들이 터진 거예요. 아, 며칠 전부터 여기 냄새가 너무 심해 못 살겠어요. 그렇게 경찰에 신고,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경찰 역시도 이 냄새가 심상치 않다는 걸 알았습니다. 냄새의 진원지를 찾아 집 벨을 눌러보는데 아무런 기척이 없네. 그래서 경찰은 문을 따고 들어갑니다. 그렇게 들어간 방 안의 모습은 냄새만 심하게 날 뿐 평범한 모습인 듯 보였습니다. 화장실을 확인하기 전까진 말이죠. 화장실 문을 열자 그들 앞에 나타난 광경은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겁에 질리게 만들었습니다. 한 여자가 물이 반쯤 담긴 욕조에 누워있는데 머리카락이 다 빠져있네. 거기다 언제부터 이러고 있었던 건지 부패가 어느 정도 진행돼서 얼굴 하며 당시 현장에 있었던 경찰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머리카락이 다 빠져가지고 민머리여서 얼굴만 보고는 이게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도 안 될 뿐더러 처음에 우리나라 스님 같은 그런 분인 줄 알았대요. 당시 부검인은요, 이 시신 최소 죽은 지 일주일 이상, 약 2주 정도 된 것 같다 추정했습니다. 그 이유가요, 첫 번째 벌레예요. 이미 구더기랑 다 생겨있어. 그런데 이 구더기가 1cm 이상 자라있거나 옆에 작은 파리가 있네? 그러면 사망한 지 일주일 이상, 약 2주 정도 됐다는 거예요. 물에 담가져 있었던 데다 죽고 2주가 지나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 시신 냄새가요, 진짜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이라고 합니다. 실제 1000여 건 이상의 부검을 해보신 법의학자분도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내가 진짜 정말 많은 사건 현장에 정말 많은 시신들을 봐왔지만 그런 냄새는 처음이었다고. 이때 배긴 냄새가 아무리 집에 와서 씻고 해도 며칠째 지워지지 않을 정도였다고. 확인 결과 사망한 이는 해당 집에 살고 있었던 샤오칭이라는 여자. 누가 이 여자를 이렇게 만든 걸까? 제일 먼저 용의선상에 오른 사람은 그녀와 함께 살고 있었던 동거녀 샤오웬이라는 여자였습니다. 의외로 이 샤오웬 처음으로 경찰 조사를 받으면서 모든 걸 자백합니다. 이 샤오웬 말은 이래요. 샤오웬, 샤오칭 둘 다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들이었어요. 그날 자기 술집 동료 남자가 찾아왔는데 같이 놀다가 싸움이 났고 갑자기 그 남자가 샤오칭을 목 졸라 죽이고 자기도 목을 졸라 죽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자기도 어느 순간 기절했는데 일어나 보니 남자 동료는 없고 샤오칭이 죽어있더라는 거예요. 자기는 샤오칭을 너무 사랑했대요. 이렇게 보낼 수가 없어. 그래서 샤오칭이 여전히 살아있는 것처럼 침대 위에 올려두고 일주일 넘게 함께 지냈다는 겁니다. 옷도 갈아입혀주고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샤오칭한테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렇게 지냈는데 이게 시신이니까 시간이 지나가면서 냄새가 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딴에 아 어떡하지 하다가 밖에서 이제 향 좋은 향수나 바디로션, 바디폼 이런 걸 사와가지고 씻겨주겠다고 시신을 화장실로 옮겨 그렇게 씻겼는데 아무리 씻겨도 이 냄새가 안 사라져. 아, 어떡하지? 주민들도 점점 항의가 심해지고 시신을 버려야 되나? 라고 생각할 때쯤 경찰에게 발각이 됐다는 거예요. 즉 샤오칭을 죽인 사람은 자기 술집 직장 동료 남자다. 자기는 또 다른 피해자일 뿐이다 라는 거죠. 이 진술과 동시에 샤오칭 부검에 들어갑니다. 당시 시신에 털이 없었어요. 머리카락. 이게 시신이 물에 젖게 되면 모낭이 손상되면서 털이 다 빠진다고 해요. 자, 앞서 샤오웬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 직장 동료 남자가 샤오칭을 죽였다고. 샤오칭을 목 졸라 죽이고 자기도 죽이려고 쫄랐다고. 그런데 자기는 잠깐 기절했다 살았다. 이 말에 부검인은 바로 샤오칭의 목 부분을 확인하는데 이게 사망에 이를 정도로 이 목 상처가 심하지 않은 거예요. 목 근육을 봤을 때 목 조른 게 사망에 이를 정도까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지? 싶을 때 바로 시신의 이상한 흔적을 발견하게 되죠. 바로 머리, 샤오칭의 뇌에서 큰 혈전이 발견된 거예요. 여기서 혈전은 쉽게 말해 혈관 속에서 피가 굳어진 핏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핏덩어리, 혈전이 100g 이상을 초과하는 경우 혼수 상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부검 결과 그녀의 사망 원인은요, 목졸림이 아닌 뇌의 두개 내 출혈로 인한 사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뇌출혈 같은 샤오엔의 말과 시신이 하는 말이 다르죠. 경찰은 우선 샤오엔이 말했던 직장 동료 남성을 살인 혐의로 체포합니다. 그리고 샤오엔까지 불러 대면을 시키는데 여기서 진실이 밝혀져요. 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샤오엔, 샤오칭 둘 다 이제 술집 여자였습니다. 샤오엔은 가게의 에이스였어요. 그만큼 하루 수입이 어마어마했죠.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가 샤오칭. 이 둘은요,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습니다. 동성.
마음을 확인한 둘은 얼마 안 가 바로 동거까지 하게 되는데, 이게 제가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샤오칭이 양성애자였던 것 같아요. 여자도 좋고 남자도 좋고 마음을 못 잡는 거예요. 샤오웬과 연인 사이로 동거하면서 집에 계속 남자를 끌고 들어와 잠자리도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샤오웬 점점 짜증이 났겠죠. 나랑 연인 사이면서 매일 밤 남자 끌고 들어와 걔랑 또 사랑한다면서 쪽쪽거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관계를 유지하다가 어느 날 샤오칭, 샤오웬, 나 일 그만두고 옷가게를 할까 싶은데 돈이 좀 모자르네. 나 돈 좀 빌려주면 안 돼? 앞서 그랬잖아요. 이 샤오웬 가게 에이스로 하루 수입이 어마어마했다고. 그러니까 흔쾌히 오케이 한 거예요. 그래서 샤오칭한테 5만 위안 이상의 약 900만 원 훌쩍 넘는 돈을 빌려줍니다. 그런데 딱 이 돈 빌려주고 얼마 안 가 샤오칭이 그러는 거예요. 우리 헤어져. 나 다른 남자랑 결혼할 거야. 이 말에 샤오웬이 벙찐 거예요. 야, 너 나랑 사귀고 있잖아. 나 사랑한 거 아니었어? 무슨 결혼을 한다는 거야. 누구 마음대로 헤어져, 헤어지길. 그리고 너 옷가게 한다며. 그거 안 해? 헤어지고 싶으면 너 나한테 빌린 돈 다 갚아. 그거 갚기 전까진 절대 못 헤어져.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 샤오칭은 돈 갚지 않았습니다. 사망한 샤오칭은 샤오웬에게 막대한 빚을 지고 있었어요. 그 과정에서 그녀에게 새로운 남자친구가 또 생깁니다. 샤오웬과 동성 연인으로 지내면서 계속 남자는 또 따로 만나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샤오웬은 불만이 계속 쌓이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둘은 만나면 싸워댔습니다. 그러다가 결심하게 된 거예요. 저거 그냥 죽여버려야겠다고. 그래서 그날 자기 직장 동료 남자를 집에 부르고 샤오웬, 샤오칭 셋이 한 집에 모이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 이들 중에 누가 샤오칭을 죽였을까? 계획대로 분노가 많았던 샤오웬이 죽였을까요? 아니면 샤오웬의 부탁을 받고 혹시 그 직장 동료 남자가? 혹은 둘이 공모해서 같이 죽였나? 사건 당일 샤오칭, 샤오웬 둘이 싸움이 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운데에 있던 남자 동료 다짜고짜 샤오칭의 멱살을 잡고 목을 조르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샤오칭 기절한 거예요. 여기서 샤오웬은 더 무자비했습니다. 자기 옆에 있는 재떨이, 이 재떨이를 딱 들더니 기절해 있는 샤오칭의 머리를 막 난타하기 시작한 거예요. 퍽퍽퍽.
그렇게 죽인 겁니다. 뻔뻔하게도 샤오웬은 그렇게 사랑한다던 샤오칭을 죽인 후 모든 죄를 남자 동료에게 떠넘기려고 했습니다. 남자 동료가 자기도 목 졸랐다고, 자기도 죽을 뻔했다고, 자기도 피해자인 것처럼. 솔직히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샤오웬이 샤오칭을 너무 사랑해서 죽었어도 살아있는 것처럼 침대에 눕혀놓고 옷도 갈아입히고 씻기려고 화장실 욕조에 뒀다 어쨌다 했잖아요. 이게 죽은 자는 말이 없다고 살인마의 말이거든요. 애초부터 죽이려고 계획하고 죽였으면서 얼마나 애타게 슬프게 그렇게 했겠습니까? 개인적인 제 생각은 화가 나서 죽여야겠다 해서 죽였는데 그 후의 상황은 딱히 생각을 안 해놨던 거죠. 그러니까 시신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 그냥 방치하듯이 뒀는데 어라, 시신이 썩어가. 냄새도 심해지고 주민 민원도 심해지니 마음이 급해진 거죠. 그래서 우선 급한 대로 욕실에 두고 버려야겠다, 어디에 유기하지? 생각하고 있던 찰나 걸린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이 사건이요, 유죄를 선고받았다라고만 있고 정확하게 몇 년형을 받았는지가 없더라고요. 제가 추후에 알게 되면 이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만에서 일어난 한 연인 살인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